경찰서에서 진술을 잘못해 불이익이 발생할 가능성이 있다면 우선 혼자 대응하기보다는 변호사 상담을 통해 신속히 전략을 수립하는 것이 중요하다. 변호사는 진술 내용의 오류나 오해를 정리하고 사실관계를 명확히 재구성하여 조사관에게 제출할 수 있는 진술 정정 방법을 안내하며 조사 과정에서 불리하게 해석될 수 있는 표현을 최소화하도록 조언한다. 또한 필요한 경우 증거자료 확보, 증인 진술 확보, 사전 전략 회의 등을 통해 조사 전 대비를 하고 진술 정정 시 적절한 시점과 방식, 법적 근거를 활용하여 불이익을 최소화한다. 변호사 조력은 단순한 조언을 넘어 조사 과정에서 신뢰성을 확보하고 혐의 확대나 오해 발생 가능성을 줄이며 향후 형사 절차에서 방어 논리를 강화하는 중요한 역할을 한다.